T725, T725입니다. T725는 전진 넣고요. CVT 레바입니다. CVT 레바 밀면 속도가 빨라지고요. 뒤로 밀면 속도가 줄어듭니다. 지금 전진 상태죠. 전진 상태입니다. 여기 화살표가 전진 상태고, CVT 레바를 밀면 밀수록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리고 뒤로 밀면 속도가 줄어들고요. 그리고 전후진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서 후진을 누르면 후진으로 바로 변속이 됩니다. 파워 셔틀을 작동하지 않아도 버튼만으로 전진 누르면 전진으로 변경되고요. 후진, 후진으로 변경됩니다. 파워 셔틀 레바로 변경 가능하고 CVT 레바에 레바 있는 걸로도 가능한데요. 레바를 또 전진으로 계속 밀고 있으면, 한번 밀고 있으면 레바만으로도 전진이 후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잡고 있으면 전진, 속도 줄이고 다시 한번 끊었다가 다시 넣으면 전진이 되고요. 속도를 줄였다가 중립 잡고 다시 후진 넣으면, 한번 넣으면, 이렇게 넣으면 후진이 됩니다. 편한 대로 쓰시면 됩니다. 레바 가지고만 써도 되고 버튼 가지고 써도 되고 파워 셔틀 레바로도 쓸 수 있고요. T725 전후진에 관련돼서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